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홍성군 갈산면의 갈산 5일장에서 우리 온양에서 뵀던 구독자님을 좀 뵈갖고 여기 또 농원도 하셔갖고요. 한번 겸사겸사 전화드렸더니만 오늘 흔쾌히 나오셔갖고 같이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. 오늘 여기 맛있는 이름이 뭐라고요?
닭개장.
닭개장. 인사 한번 말씀해 주세요. 시청자분 또 구독자님 여기 한번 여기 보시고요.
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십니다.
네.
잘 찍어서 갈산장 안면도 갔다 오다 얘 다 들리면 행상 다 사가.
네. 네. 그럼 한번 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십시오. 뭐 뭐 하시죠?
두릅부터 시작해서
두루.
두루, 개두루, 능대성마, 삼잎국화, 오이견나물, 고추, 곰치, 다 했지 뭐.
네. 네. 네.
고루고루 한 50종류 돼요.
네. 농원이 얼마나 큽니까?
한 7,000평 정도.
7,000평. 예. 그럼 올해 계획은 좀 어떻게 잡고 계세요?
내년 25년도까지 완공해야죠.
내년 정도? 그러면 저 외부에서도 이렇게 관광도 오시고 또 판매도 하신다는 얘기죠?
네, 그걸 만들어야 돼.
네. 네. 예, 그리고 여기 또 같이 오신 분 누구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. 그것도 왜 그리요?
여기 뭐 갈산에서 태어나고 여기서 뭐 살고 있는
예. 네.
사람이 우리 형님하고 뭐 나물에 관심이 있고 해서 그리고 아니요, 업종은 조금 다른데.
네. 아, 나무 쪽에. 아, 같은 업종인가요?
이분 양봉도 해요.
양봉도 하세요? 그럼 요새 기회 되면 한번 또 저 뒤에 기회 되면 한번 촬영도 좀 부탁 좀 드려볼게요. 네.
그래요.
요새 양봉도 한번 찍어볼 기회 있으면 좋겠네요.
아, 예, 예,
아, 이거 너무 길었습니다. 식사하시죠.
예. 예, 잘 먹겠습니다.
네. 네, 저도 잘 먹겠습니다.
아,
물 좀 드시고요.
술 안 오세요?
어디 가나 그 맛집은 항상 있거든요.
국물부터 맛보세요.
아, 그래요?
그래야 진짜 맛을 알죠.
예, 여기 현지인 분들이 알려주는 예, 국물부터 맛을 볼 겁니다. 아, 국물이 진하고 깊은 맛이 나고 담백하네요.
진하죠.
짜지도 않네요. 그렇게.
아니, 짜면 안 되죠, 음식이.
예. 왜냐면 바닷가는 조금 짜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
아니, 안 그래요.
아니에요. 네. 잘 먹겠습니다.
이게 큰 지도다 놨던데.
나 조그만 거.
누구 지도 소리?
예, 아니, 그 다른 사람 거요.
하우스 올라고?
그러면 이제 3월 달부터는 이제 농사 때문에 많이 바쁘신가요?
이미 시작됐어요.
시작하시고.
이제 돈 내기 시작하고 조금 있으면 이제 농사하고 해야죠.
네. 그 농사 짓는 게 최고 어려운 점이 홍보하고 이런 거예요. 소비자들이 직거래해야 돼갖고 우리나라 거 많이 애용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럼 이게 홍보가 좀 덜 되는 문제가 있어요. 오일장도 보면 홍보가 안 돼갖고 그 어머니들이 판매가 많이 어려우세요.
그것도 그렇지만 이제 도시 쇼핑하고 한 캔 사먹으려고 하잖아요. 차 타고 쑥 들어가서 비 안 맞고 눈 안 맞는 데서 다 뜨던데 시원 여름에 시원. 그런 데서 쇼핑하면서 집을 먹으면 시장 춥고 힘든데 안 올리고 그런 게 너무 좋아요.
맞아요. 지금 앞으로 한 2030년까지 지금 전통시장이 제가 2016년도부터 한 700개가 있는데 지금 200개가 줄었어요. 근데 지금 시골 같은 게 몇 단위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인구 감소하고 소비 문화가 하다 보니까 거의 50% 소매라고 생각하고
우리가 홍성에 두 번만 해도요. 장이 지금 막 세 군데밖에 없어요.
예, 여기 갈산장, 아, 그렇죠.
홍성장, 광산장.
아, 그렇죠. 제가 홍성에 지금 세 군데 찍었거든요. 오늘까지 홍성장까지 찍고 홍성은 그 대장까지 찍고 많이 찍고 홍성장.
우리 어려서는 홍성에 홍성 장국 크지만은 갈산장이 엄청 컸었어요.
아, 그래요?
유시장도 있었고, 시장이 유시장이 있었어요.
아, 여기
그리고 저거 난장 막 수호하시는 분들 가고 그 시장에 사람이 굴러가서 중고감들도 중고감들이 수고하잖아요.
네, 난장. 예.
그래서 자꾸 실패해지는 거예요.
그럼 여기 갈산면도 인구가 좀 줄고 있습니다.
많이 그렇죠. 10년 전에 5천 정도 3천도 안 되는데.
제가 갈산면이라고 하면 행정구역상으로 10,000명이거든요.
만단이 10,000명 되면 상당히 큰 면이에요.
몇 단위 중에서
거의 다 이제 만단이 1,000명 된다.
갈수록 그 농민들이 좀 살아남기가 너무 어렵고 그 기후 변화 때문에 물이 많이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.
그다음에 가을에 20이 넘었었는데
나중에
지금 가보니까 다 날아가고 없어지고 빈통, 여기 말씀은 빈통까지 지금 세 장벌 다섯 장벌까지 있는데 앞에서 10통인데 작년 가을 계획은 한 1통 이상을 계산을 올리려고 했는데 계산 조금 떨어졌어요. 농약 피해, 특히 제초제가 제초제 좀 얼굴이 못 살아요.
아, 제초제요?
근데 편하니까 특히 교재 중에 누가 있던 말던 상관없어요.
그 제초제가 원래 제가 7월달에
살충제요.
이거 담백한 게 맛있네. 아, 저는 이 시장 투어를 하면서 이렇게 마시면서 이렇게 먹고 가면 기분이 좋아요. 아, 봤는데 맛없다. 그러면 좀 <laughs> 섭섭해.
닭게장 맛보시고 하라고 일부러 남은 거야.
네. 아, 고맙습니다.
나도 먹을 게.
이 집에 제일 맛있는 게 닭게장. 또 옆쪽에 가면은 불칼국수.
예.
불칼국수 또 바로 옆으로 조금 쭉 내려가면은 소머리국밥.
예. 아, 그래요? 다음에 몇 번 와야 될 것 같습니다.
일단에 그리고 이제 각종 찌개거리, 여기 바다가 가깝잖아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수산물을 1년 내내 팔아요.
어,
그 수산물을 1년 내내 구해서 먹을 수가 있고, 지금 도시 가면은 뭐 보통 밥 한 그릇에 15,000원, 13,000원, 15,000원 이렇잖아요.
네. 아, 그렇죠.
이게 밥 한 그릇에 8,000원짜리 9,000원이에요.
그렇죠.
양 많고 밥 달라면 더 주고.
여기 보니까 아까 8,000원이니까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네요.
그러니까요.
네.
이건 10,000원 이상 받아도 괜찮은 거예요.
일단 맛있어야지 뭐든지 음식은 잘하고 봐야 돼요. 우리 사장님 뭐 3월달에 좀 촬영할 수 있는 뭐 이벤트 뭐 있습니까?
4, 5월, 5월.
4월?
이 형님은 그 나물 종류 뭐 하는데 다 자연산이잖아요.
네. 네.
가공을 뭐 하우스를 씌운다거나 아니면 뭐 복원을 한다거나 이런 걸 전혀 안 해요.
네.
예. 오직 자연 있는 그대로 키우니까, 네.
노지에서.
그렇게 하니까 그 시기에 맞춰서 수확을 할 수밖에 없고,
경계에서는 벌써 이만큼 나왔어.
올해 날이 좀 더워요.
제가 나물종은 무리아니라 좀 아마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소개만 좀 많이 판매 좀 이루어졌으면 좋을 것 같아갖고 촬영을 좀 해보려고.
수확하기 전에 형님하고 자주 통화 좀 하셔서,
네네. 아, 통화는 자주 해요. <laughs> 바닷가 갖고 핸드폰 빠지셔갖고 전화도 안 주셨더라고.
그러면은 뭐 촬영하실 거 많이 있을 거예요. 앞으로 제가 좀 도와드릴 건데,
네. 아, 같이 하고 계세요?
예,
그 근방이세요?
가까워요. 5분이면 가요.
이렇게 지도를 봤는데 내과 건너가고 좀 풍경은 맛있던데요? 서쪽 방향이죠?
방향은
서남 방향이죠? 네, 사장님. 방향이.
왜 방향이요? 그렇죠?
서남.
남사야.
서남 방향.
예?
남사야.
남서예요? 예, 맞아요. 서남이네. <laughs> 그 고사리 같은 거 이렇게 제 영상 한번 올려봤는데 꺾는 거 조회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특히 아주머니들이 그걸 좋아한대요.
고사리는
체험하는 거를.
인근에 가면 그냥 지천으로 있으니까 그냥 꺾어 가면 돼요.
근데 그걸 좋아하세요. 그런 걸 무지하게 좋아해요.
고사리는 그냥 꺾어가라고 그래요, 그거는.
돈 안 받아요. 놀러 오세요. 그냥 무료로 꺾어 가세요. 그냥.
여기 사장님, 그 농원 이름이 뭐예요?
저들이
더드림 농원. 갈산면에 오시면 더드림 농원이고, 특히 나물 종류를 한 7,000편에다가 계란에다가 이렇게 계절에 따라서 하신다고 하니까 저도 안 가봤는데 한번 가보고 싶어갖고 오늘 이렇게 식사를 같이 하고 있어요. 이번 연도는 뭘 계획하고 계신지 좀 들어볼게요.
싹이 나오기 직전부터 오셔야 돼요.
아, 전반적으로 좀 일찍 오겠습니다.
아, 그건 무료.
<laughs> 무료.
어, 요즘 그 차박들 많이 하시잖아요.
예, 예.
음, 차박이 아니라 물론 차 가지고 와서 이제 마음대로 대실 수 있는데
네네.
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나물박,
아, 좋죠.
나물 뜯으러 오셔가지고 차 박아놓고 나물 뜯어서 거기서 이제 뭐 불인 이런 거는 다 빌려드릴 테니까 오셔서 데쳐서 막 해서 드시고 각자 자기 취향껏 거기 취사할 수 있으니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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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취사도 가능하고.
그렇게 해서 드시고 가셔도 되고 1박 하시고 싶으면은 1박 하셔도 되고 주차 공간도 많이 될 수 있으니까.
네. 여기 홍성도 이제 내년부터는 전철이 내려오지 않습니까? 그리고 KTX 이음도 내려오라니까, 아, 교통 환경은 많이 좋아졌어요.
서울 50분 거리.
그러니까요. 천안에서도 한 50분이 오고, 여기는 뭐 지리적으로 여러 가지 이점이 많을 것 같아요.
도청이 많이 왔으니까.
그리고 바로 가깝게 또 수덕사 있고
아, 맞아요.
용봉산 수덕사 다 뭐 20분권 안에 있어요. 그다음에 남당항 15분, 20분.
네. 네.
서산은 1분 바다하고 바로 인접해 있어서.
제가 이렇게 오일장을 찍으면서 주변에 관광지나 맛집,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사장님처럼 더 농원이죠? 더 드림 농원? 그런 체험쪽 많이 관심이 있어 하고요. 그런 걸 좀 많이 올려보려고 좀 노력을 하려고 해요. 올해부터는 좀 이제 오일장이 좀 한 1년 찍어보니까 그래서 조회수가 조금씩 올라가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그 시골에서 관광이나 체험할 수 있는 거, 그런 것도 좀 많이 올려갖고 우리 농사 짓는 분들, 농촌에 계신 분들이 빨리 홍보가 돼갖고 이거 보시고 전화하고 택배를 보내고 돈 입금하시면 택배를 보내고 얼마나 좋습니까? 이 유튜브가 홍보가 최고 좋아요. 뭐 블로그 만들고 뭐하고 이거 어려워서 못해요.
가을에, 가을, 이제 보름 언제부터 저기 꽃필 때가 배추 꽃필 때 3월, 아, 저거, 예,
초복 말복, 초복 중복 말복.
그렇지.
<coughs> 옛날 분들이요.
초복, 중복, 말복 때 이제 여기 배추 꽃이 피기 시작하거든요.
네.
그리고 수확은 10월 한 중순쯤 돼야 수확을 해요. 저는 수확을 일찍 안 해요. 완전 익혀서 수확을 해요. 그게 배추가 맛이 상당히 좋죠.
배추도 그 기후변화 때문에 저 밑에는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점점 안 된대요.
그래요?
양이 준대.
어, 배추 한번 와서 찍으세요.
네. 미스터 노을을 좀 활용을 하셔갖고 많이 홍보하셔요. 많이 홍보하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됩니다.
아유, 그렇죠.
요새는 이 홍보는 말 그대로 소비자 마케팅이에요. 돈이 안 들어가는 게 홍보입니다. 광고는 돈이 들어가는 게 광고고. 그 농촌에서 뭐 광고비까지 부담하실 일은 없잖아요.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 알려지는 게 좋아요.
여기서 드시고 가세요. 닭개장 하나.
그 온양에서 만난 또 더드림 농원이죠. 이 사장님 또 여기 같이 오셔갖고 식사도 맛있게 했습니다. 아, 복지.
응. 복집도 있고, 소머리 국밥도 있고, 아주 각종 찌개류, 수산물 종류가 많으니까 각종 찌개류 뭐 얼마든지 원하는 거 드실 수 있고.
네.
제일 좋은 게 값이 싸다는 거.
네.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이 닭게장은 진짜 담백하고 깊은 맛이 있으면서 상당히 부드럽네요. 먹기 편하고 또 젊은 사람이 먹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
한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뭐 느끼하거나 냄새나거나 전혀 안 그렇죠.
예, 그런 거 없어요.
전혀 없잖아요.
예. 또 반찬도 깔끔하시네요.
당연히 다 국산품으로 만드니까.
예. 자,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또 유튜브에도 출연해 주시고 감사드리고요. 또 두 분 많이 홍보되셔갖고 올해도 좀 잘 되셔서 돈도 많이 만지시고 또 이렇게 좋은 인연이 됐으면 바라겠습니다.
네.
아, 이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네, 또 다음 자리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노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